화성과 정조의 도시 수원. 정조가 남긴 개혁의 씨앗은 역동적인 수원의 역사가 되었고, 그 역사와 함께한 수원 시민들은 현재의 수원을 이루는 근간이 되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는 수원의 역사, 문화의 숨겨진 의미를 찾고 지역 공동체의 소중한 가치들을 지키며 더 큰 내일을 만들어가려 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수원학의 미래를 꿈꿉니다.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되어 온 수원 사람, 여기에 녹여져 있다고 생각해요. 수원 사람. 수원 사람의 특질은 뭔가? 그것은 어떤 역사적 배경과 문화 속에서 형성되었는가? 이것은 현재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것은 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깊은 통찰이 필요했고, 그것을 우리 수원에 사는 사람들께 보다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또 알려드리고 또 필요한 것은 전통으로 잇게 하는 이런 것을 생각해서 수원학 연구센터를 그때 제안하게 됐는데,
수원학에 대한 열망은 이천십사 년 수원학 전문연구기관 수원학연구센터가 설립되면서 수원의 과거와 현재를 넘어 미래를 연결하는 새로운 가능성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는 수원학 심포지엄과 포럼을 통해 수원학 연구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역량 있는 연구자들이 다양한 분야의 수원 관련 연구를 수행하여 수원만의 정체성을 보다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도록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는 수원학 연구에 필요한 기록을 수집합니다. 국가기록원과 규장각, 국사편찬위원회 등 국가 주요 연구기관의 소장 자료와 각 분야의 기록을 수집하여 팔십칠만 팔천 건에 달하는 수원학 아카이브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수원박물관과 함께 백십삼 명에 달하는 독립운동가들의 활동을 발굴해 세상에 알렸고, 결국 열한 명의 독립유공자가 서훈되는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개인이 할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을 수원학연구센터와 수원박물관이 독립운동 발굴이라는 가장 중요한 지점에서 좋은 성과를 내었습니다. 자칫 잊어버리기 쉬웠던 그분들을 되찾았던 중요한 성과가 있는 것이죠.
수원학연구센터는 주민들의 구술과 자료, 그리고 지역조사 및 연구를 기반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육십삼 권의 수원학 총서와 마을지 및 공간 시리즈 등을 발간하였습니다.
특히 수원학연구센터의 조사 연구를 통해 벽돌공장 영신연화는 수원 근대 산업과 건축의 역사를 보여주는 근대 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고, 수원역 성매매 집결지를 둘러싼 다층적이고 이질적인 목소리를 담아내 전국 성매매 집결지 기록화의 모델을 제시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에서 발간하는 마을 역사책의 가장 큰 특징은 시민들의 참여입니다. 어, 시민들이 마을을 기록할 때 조사할 대상과 내용을 선정하고 시민들이 제공하는 자료와 인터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집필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어, 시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리고 시민들의 삶을 기록하는 이 수원의 마을지는 어, 아래로부터의 역사 쓰기를 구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민들의 삶과 생활 공간을 기록하는 것을 목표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는 수원학연구센터는 도시개발과 급격한 사회 변화로 사라질 위기에 처한 마을 공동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원 농, 농림학교 해수장교.
음.
식기나 들고 오라고 했는데.
이용하고 덮는 거.
어.
그때만 추웠으니까.
그렇죠.
그걸 좀 미국 간 거예요.
어.
격동의 시기를 살아온 시민들의 평범하지만 특별한 인생 스토리를 모든 세대와 공유할 수 있도록 기록하는 수원학연구센터는 시민과 함께 지역을 기록하며 수원만의 정체성을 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수원 시립미술관은 이천십오 년 개관부터 수원미술 정체성 구축을 위해 수원학연구센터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수원학연구센터가 구축한 기초연구 자원을 토대로 생생한 근현대 수원미술사 지형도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에서 개발한 콘텐츠는 시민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전시를 개최하고, 센터에서 발굴한 자료는 구부국원과 박물관 등 관계기관과 연계하여 시민들에게 선보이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선경도서관의 수원학 자료실에 수원학연구센터 발간도서 코너를 마련하여 수원학에 대한 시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수원학연구센터는 다양한 관련 기관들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영상 제작, 조사 연구, 전시 등의 활동을 함께하며 수원의 가치를 새롭게 정립, 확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원학연구센터는 여섯 개 대학에 사십오 개의 지역학 강좌를 개설, 연인원 천구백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원학 강의를 통해 수원의 역사와 문화를 체계적으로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원학연구센터는 그간 다양한 자료조사와 수집을 통해서 아카이브를 구축해왔습니다. 다음 목표는 그간 축적된 자료들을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수원학 디지털 아카이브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수원 시민과 문화가 주인공이 되는 수원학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풍요로운 지식의 숲, 인문학의 도시 수원. 시민과 같이 기록하고 다양한 지역 콘텐츠를 만들며 활발한 협업을 통해 수원 지역 공동체의 가치를 확산하는 우리는 수원학의 중심, 수원학 연구센터입니다.